안녕. 뇽뇽님들, 저번 브이로그 너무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아니 글쎄 한솔 팀장님께서 브이로그를 처음 찍어보신다는데 진짜 프로 유튜버 같은 그런 재미와 구도로 열심히 촬영을 해주셔서 저도 편집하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아무튼 오늘 드디어 설 연휴가 시작됐잖아요. 뇽뇽들은 뭐하고 보내실 계획이신가요? 물론 집에서 푹 쉬기도 하고 어디 놀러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엄청 많이 먹게 되는 설 연휴, 편하게 입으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설 연휴 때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룩들 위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데일리로 꾸안꾸로 입기 좋은 아이템들을 정말 많이 가져왔으니까요. 오늘 코디룩도 열심히 봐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첫 번째로는 그래도 대충 입을 수 없잖아요. 스퀘어 넥과 좀 볼륨감 있는 핏이 포인트인 니트 가디건과 세미 부츠컷 데님을 함께 코디해봤어요. 요즘 딱 봄이 다가오는 걸 느끼게 되는 게 세미 부츠컷 같은 그런 핏의 청바지가 정말 많이 끌리더라고요. 너무 편하게 입는 룩보다 좀 이렇게 약간 꾸안꾸로 daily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니트 가디건과 데님 코디를 추천해드려요. 그냥 딱 기본템인데도 불구하고 딱 꾸민 티도 나고 그렇다고 너무 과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이건 평소에 데일리 룩, 출근 룩으로도 너무 잘 입겠다 싶은 코디룩이에요. 청바지는 딱 탄탄하게 다리핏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 또 스퀘어 넥 가디건도 넥라인과 어깨까지 여리여리한 핏을 나타내주고 또 살짝 벌룬진 그런 핏들이 곳곳에 포인트가 되면서 밋밋하지 않게 딱 떨어져서 너무 좋더라고요. 과하지 않게 근데 딱 꾸민 티가 나는 이런 데일리 룩도 추천합니다. 또 daily로 입기 좋은 코디룩을 하나 더 준비해봤어요. 이건 코듀로이 스커트와 반집업 니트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이런 반집업 디자인 정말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저는 이 아이템을 더 추천하는 이유가 캐시라인이어서 부드럽고 탄탄한 퀄리티는 물론 정말 핏까지, 정말 캐시라인들은 왜 모두 핏도 예쁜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반집업 니트 밑에 조거 팬츠 같은 거 코디해도 예쁘겠더라고요. 근데 일단 오늘은 데일리 룩으로도 좀 꾸민 티가 나는 그런 코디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코듀로이 스커트를 같이 입어봤습니다. 안에 기모가 정말 탄탄한 스커트예요. 제가 맨다리에 입기만 했는데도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럽고 이것도 봄까지 맨다리에 입어도 부담 없이 입겠더라고요. 밝은색 하의는 좀 부담되기도 하지만 어떤 상의에든 다 잘 어울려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코디 활용도가 정말 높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편안한 코디룩 세 가지를 짜라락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핑크 컬러 스커트로 포인트를 준 코디룩이에요. 저는 찐핑크, 연핑크 다 좋아하는데 이 스커트가 딱 우유 한 방울 똑 떨어뜨린 그런 핑크 컬러라서 누구나 부담 없이 잘 어울리게끔 코디를 하실 수 있고 또 굉장히 부드럽고 탄탄한 그런 기모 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맨다리에 그냥 입으셔도 부드럽고 따뜻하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는 둥근 카라가 포인트인 약간 이런 후리스 재질의 아우터를 함께 입어줬는데요. 이거 진짜 딱 아우터 안에 함께 코디하기도 좋겠더라고요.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코디를 살려주고 입었을 때는 한층 더 따뜻하게 해줘서 여기저기 손이 많이 갈 그런 아우터예요. 뭔가 전체적으로 다 편안한 그런 아이템들인데 뭔가 정말 딱 후리함, 막 편하게 입은 그런 느낌 없이 예쁘게 딱 떨어지는 코디룩들이라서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찐핑크를 포인트로 준 코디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엄청 많이 업데이트되고 있는 베리루즈 시리즈 모두 구경하셨나요? 그 베리루즈 시리즈 중에 크롭 후드 집업을 가져와서 입어봤어요. 딱 크롭 기장감이라 그런지 허리춤에 딱 맞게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비율도 좋아 보이고 정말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하의도 베리루즈 시리즈로 입어봤는데 베리루즈 시리즈 170 버전, 올해는 베리루즈 시리즈가 다 170 버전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너무 좋은 거 있죠? 베리루즈는 원래도 넉넉하고 여유로운 핏으로 유명했지만 딱 170 버전이 생기니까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진 기분이에요. 먼저 조거 팬츠는 제가 170 버전 프리 사이즈로 입어봤는데 부족함 없이 딱 떨어지는 핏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 저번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팀장님이 주신 꿀팁처럼 뭔가 더 힙하게 여유로운 핏으로 입고 싶다 하신다면 한 사이즈 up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저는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는 발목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흘러내릴 걱정 없이 딱 여유롭게 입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도 구매를 한다면 베리루즈 170 버전 라지로 주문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가디건에 베리루즈 팬츠를 또 입어봤어요. 이번에도 170 버전인데 이거는 조거 팬츠와 달리 일자로 롱하게 떨어지는 거다 보니 발등을 딱 덮어주는 기장으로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무엇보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진짜 이 가디건을 너무 추천합니다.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이 탄탄함과 디자인과 핏이 정말 모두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번 설날에 뇽뇽님들 쇼핑하실 예정이시라면 진짜 이 가디건 꼭 한번 살펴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입고 싶은 그런 팬츠를 찾고 계셨다면 저는 이 베리루즈 일자로 톡 떨어지는 이 핏의 디자인도 추천해요. 아무래도 조거 팬츠와는 달리 일자로 톡 떨어지다 보니까 훨씬 더 여유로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발등을 이렇게 폭 덮어주는 기장이라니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마지막 코디까지 하나도 빼놓을 수 없는 요 코디 세트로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설 연휴에도 입기 좋고 데일리로도 입기 좋은 코디룩 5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가디건 있죠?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뇽뇽님들 설 연휴 모두 행복하게 푹 쉬는 명절 보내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Jamendo.com.